스포츠가 좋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가 올백프로입니다. 네. 81회차죠. 예, 81회차. 네, 시작이 됐고요. 네, 지금 여러가지 컨텐츠에 대한 부분을 다시 생각을 함에 있어서 머리가 좀 복잡한데요. 네, 분명 달라지긴 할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네, 매번 한 경기가 문제죠. 예, 한 조합을 하게 되면 매번 한 경기가 아쉽게 빗나가서 예, 틀리는 경우가 많은데, 네, 오늘도 예, 공유드린 내역 중에 축구가 조금 아쉬웠었죠. 예, 수요일 축구, 예, 브라질, 이거는 오늘 간 거고요. 사간도스 햄무냐 무냐 그것이 문제로다. 예, 오전 축구 다시 가봤는데 예, 코스타리카, 브라질이 아쉽게 됐고, 네, 이거는 좀 나름 승부수를 띄워보았는데 예, 코스타리카 승리는 잘 잡았는데 예, 브라질이 네, 무승부 승리를 하지 못해서 예, 아쉽게 당첨이 안 됐습니다. 네, 그래도 예, 좋은 흐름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무냐, 무냐, 햄무냐 그것이 문제로다. 예, 시간이 없는 관계로 몬테네부터 그래프 확률값 예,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1차적으로 그래프 확률값을 분석한 후에 예, 경기들을 분석하고 조합을 하고 그 외 다른 예, 데이터적인 부분들을 활용해서 최종 조합을 예, 하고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그래프 확률값을 예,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간이 없는 관계로 예, 빠르게 읽고 지나가겠습니다. 네. 몬테네 네, 승리, 카메룬 프렌 12.5점, 프렌 92%죠. 예, 153.5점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크로아티아 대 뉴질랜드는 네, 1.01 99%, 예, 17.5점 뉴질랜드, 예, 뉴질랜드 오버 보도록 할게요. 네, 이거 카메룬 프렌하고 네, 뉴질랜드 예, 프렌 오버는 예, 굉장히 좋습니다.
예, 바하마, 네, 이것도 3.5점, 이것도 굉장히 좋네요. 예, 승, 예, 핸디캡 승, 언더. 예, 라트비아 마엔도 좋네요. 예, 승, 마엔 승, 오바. 예, 다음은 축구. 예, 사네피오 대 트롬세. 이 경기는 승, 햄무, 오바 예상해 볼게요. 도미공 대 예, 그리스. 이 경기는 그리스의 승, 마엔 승의 오바. 스페인 대 앙골라. 네, 스페인, 네, 앙골라가 이기고 언더가 굉장히 좋네요. 리투아니아 대 코티드부아르. 예, 코티드 승의 언더. 콜롱크루 대 내슈빌. 이것은 무냐 햄무냐 그것이 문제로다. 구간대, 여기 구간대 가시면 예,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오바. 예, 피츠 대 세인트. 예, 피츠 승, 세인트 프렌의 오바. 클리블랜드 대 시카고 화이트. 시카고 화이트 역배 프렌의 오바. 마이애미 대 보스턴 레드삭스 역배 프렌의 언더. 워싱턴의 뉴욕 메츠. 메츠 승, 프렌 워싱턴의 언더. 양키스 대 신시내티. 신시내티 승, 예, 프렌의 언더. 토론토 대 휴스턴. 휴스턴, 예, 휴스턴 프렌의 오바. 예, 애틀 대 샘프. 애틀 승, 프렌은 샘프 오바. 예, MLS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살럿 대 인터마이는 살럿 승의 햄무의 오바. 네, DC 유나이트 대 신시내티 승은 네, 신시내 승, 햄무의 오바. 뉴욕시티 대 CF 몽레알 무냐 햄무냐 그것이 문제로다. 언더. 토론토 대 올랜도 시티. 토론토 승, 햄무의 오바. 유잉 레벌 대 애틀 유나는 승, 햄무의 오바. 예, 텍사스 대 샌디에이고. 텍사스 승, 프렌의 언더. 내일도 텍사스가 이길 확률이 높다고 나오네요. 샌디에이고가 지금까지 계속 이겼었는데 오늘 또 흐름이 끊겼죠. 예, 텍사스에게 상대적으로 되게 강했는데 네, 텍사스 내일 확률이 더 높다고 합니다. 예, 컵스 대 필라 대 필라. 컵스 역배 프렌의 언더. 캔자스 템파. 캔자스도 오늘 많은 분들 가셨죠. 내일도 템파베이가 승리한다고 하네요. 58%. 템파 프렌의 오바. 미네트윈 디트 배당이 바뀌었었는데 이거 내일도 미네트윈 승, 프렌은 디트의 언더. 시카고 필라 유니는 승, 해무의 오바 좋아 보이고요. 미네 유나 대 밴쿠버 화이트는 역배 프렌의 언더. 세인시티 대 세너스는 무냐 햄무냐 그것이 문제라다. 언더. 바레인 대 푸에르 M 네, 마인까지 오바까지 좋아 보이고요. 콜로라도 역배 굉장히 좋습니다. 98% 프렌의 언더. 레알 솔트 대 휴스다이 승 해무의 오바. 오클 대 에인저스, 에인저스 내일은 이길 거냐? 승의 프렌의 언더. 다저스 불안한 느낌은 있지만 내일도 승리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프렌은 애리조나 언더. 시애틀 볼티모나 볼티 시애틀 승, 프렌은 볼티모어 언더. FC 댈러스 대 포틀 팀버는 무승부, 프렌의 오버 보겠습니다. 네. 이 경기는 2% 후반대가 있기 때문에 승무 보시면 깔끔하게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는 경기죠. 예, 오버. 아르헨티나 대 에콰도르는 아르헨티나 승은 기정사실이고 승, 햄무 이게 마인으로 들어오느냐 2.5 마인까지 볼 수도 있는 경기. 요렇게 3개 한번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배당이 다 2배가 넘으니까요. 이렇게 3개로 한번 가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4개까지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요렇게. 네. 콜로래피드 스포켄전은 승 해무의 오버. 갤럭시 대 LAFC는 승 해무의 언더. 이렇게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기본적인 그래프 확률값 공유를 해드렸고요. 잘 조합하셔서 당첨되시는 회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분석하는 사람들, 분석 멤버 참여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짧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분석하는 사람들은 하루 333원 정도 정경기 분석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가입 혜택은 대상 전경기, 구매조합 공유, 프로토 조합기 공유, 승무패 공유, 분석왕 선발해서 포상하고 그 외에 소통까지. 예, 제일 중요한 것은 소통이죠. 네, 2기 멤버 모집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게 하루 333원 정도 됩니다. 예, 가입 혜택은 프로토 강의 기본편부터 카페 영상 통해서 공유하고 있고요. 예, 첫 가입비만 2만원이고 첫 가입하실 때만 가입비 월구독료 해서 2만원 받고 매월 1만원, 예, 매월 1만원만 받고 있습니다. 가입비는 한 번만 내시면 되고요. 한 번만 내시면 가입비는 평생 면제입니다. 네. 연간 할인해드리고 있고요. 승인 절차 이렇게 됩니다. 네, 81회차 당첨 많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디테일하게 분석을 해드리고 싶은데 시간이 없는 관계로 이렇게 짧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보다 내일이 더 기대가 되는 분석하는 사람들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편한 밤 되시고요. 예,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